두 번째는 바로 턱선입니다. 아주 일률적인 거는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여러 번 시술을 하고 제가 관찰을 해본 결과 내가 가지고 있는 얼굴을 조금 살리는 데는 확실히 도움이 돼요. 내가 예를 들어서 이중턱이 조금 있고 이쪽에 살이 조금 쪄 있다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빼는 노력을 이제 하는 것만으로도 다른 부위, 눈, 코가 모두가 다 뚜렷해지고 더 예뻐 보이고 더 잘생겨 보이는 어떤 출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이 살찌고 안 찌고를 떠나서 출발점을 한번 턱선으로 한번 잡아보셔도 턱선을 살릴 수 있는 노력, 뭐 당연히 1번은 다이어트죠. 식단을 조절을 통해서 하는 거는 내 몸이 전체적으로 슬림해지다 보니까 얼굴도 작아 보이고 요 턱선이 또 갸름해지고 하면 훨씬 더 내 얼굴이 사는 효과가 있을 거예요. 이 다이어트라는 거는 내가 이제 스스로 생활 습관을 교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인 거고, 이제 저희 이제 피부과나 이렇게 병원에서 이제 노력해 볼 수 있는 거는 뭐 인모드라든가 슈링크 또는 뭐 윤곽 주사 같은 이제 턱 쪽에 있는 좀 과하게 몰려 있는 지방들을 조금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제 주사 종류 등등을 이렇게 시술하면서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.